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성균관대학교 구자환 교수님의 비정형 데이터 분석 강의 노트입니다. 특히 그중에서도 텍스트 데이터 분석의 정말 기본적인 출발점, 문자열 처리에 대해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까 해요. 네, 목표는 이 문자열이라는 재료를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그 핵심 기술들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뭐랄까, 데이터 연금술의 기초를 닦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우선 문자열이 대체 뭔지 그거부터 좀 짚고 가야겠죠. 파이썬 같은 환경에서는 사실 아주 간단해요. 글자 하나든 여러 개든 그 작은 따옴표나 큰 따옴표로 딱 감싸기만 하면 그게 바로 문자열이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뭐 뉴스 기사 본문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댓글, 심지어 코드 안에 있는 글자들까지요. 이런 것들이 다 이런 문자열 형태로 표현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글자들이 순서대로 쭉 나열된 거. 그게 핵심이에요.
순서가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이 문자열들끼리 되게 기본적인 연산도 가능하잖아요. 그 덧셈 기호 플러스로 이렇게 쭉 이어붙일 수도 있고 곱셈 기호 쓰면 여러 번 반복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파이썬이랑 최고를 더하면 파이썬 최고가 되고 k 곱하기 3 하면 키크킥 되는 뭐 그런 식이죠. 아, 그리고 len 함수. 이걸로 총 길이가 몇 글자인지 알아보는 것도 정말 자주 쓰이고요.
네, 맞아요. 이런 게 사실 되게 단순해 보이는 연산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없으면 텍스트 데이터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거나 가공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어져요. 모든 복잡한 분석은 결국 이런 기본적인 작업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제 문자열 전체 말고요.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딱 골라내는 방법. 이것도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바로 indexing이랑 slicing. 이게 또 처음 배울 때 약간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죠. 먼저 indexing은요, 특정 위치, 그러니까 그 인덱스 번호에 있는 글자 딱 하나만 가져오는 거예요. 대괄호 안에 숫자를 넣어서 쓰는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컴퓨터는 숫자를 0부터 센다는 거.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라는 문자열이 있으면 첫 글자 안은 0번 인덱스인 거죠.
아, 0부터 시작하는 거. 저도 진짜 처음 배울 때 맨날 하나씩 밀려서 계산했던 기억이 나네요. 하하. 그럼 여러 글자를 이렇게 잘라내는 slicing은 어떻게 쓰는 건가요?
Slicing은 이제 시작 위치, 끝 위치 이런 식으로 콜론을 사용해요. 근데 여기서 또 약간 함정이랄까 주의할 점이 있는데 그 끝 위치 바로 앞에 있는 글자까지만 가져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 4라고 하면 1번 인덱스인 0, 2번 하, 3번 세 여기까지만 가져오고요. 4번 위치의 요는 결과에 포함이 안 돼요.
아, 그렇군요. 끝번호는 포함 안 되는 거. 네네. 그리고 뒤에서부터 셀 때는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한다는 것도 좀 재밌어요. 맨 마지막 글자가 마이너스 1, 그 앞 글자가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콜론 앞이나 뒤를 그냥 비워두면 문자열의 처음부터 또는 끝까지를 의미하게 돼서 이것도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3점 하면 처음 세 글자, 3점 하면 3번부터 끝까지.
네, 맞아요. 그렇게 잘라내는 것 외에도 문자열 자체를 좀 바꾸거나 다루는데 아주 유용한 도구들이 파이썬 안에 이미 들어있어요. 이걸 보통 내장 함수라고 부르는데 사용하는 형식은 보통 문자열 점 함수명 이런 식이죠. 예를 들면 split이라는 함수가 정말 많이 쓰이는데요. 이건 특정 기호, 보통은 이제 공백 문자를 기준으로 문자열을 여러 조각으로 나눠줘요. 오늘 날씨 맑음이라는 문자열을 띄어쓰기로 split하면 오늘 날씨 맑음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반대로 join이라는 함수는 그렇게 나눠진 조각들을 다시 특정 기호로 쭉 이어서 하나로 합쳐주고요.
아, 근데 그 split 쓸 때 혹시 주의할 점 같은 것도 있나요? 예전에 보니까 구분 기호가 막 연달아 나오면 빈 문자열 같은 게 생기기도 하던데요.
어, 정확하게 보셨네요. 맞아요. 예를 들어 A, B 이걸 컴마로 split하면 A, B 이렇게 중간에 빈 문자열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다루는 데이터 형태에 따라서 이런 예외적인 경우도 좀 생각을 해줘야 하죠. 아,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모든 글자를 대문자, upper나 소문자, lower로 바꾸는 함수인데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혹시 검색하거나 단어 개수 셀 때 예를 들어 파이썬이랑 파이썬을 같은 단어로 봐야 할 때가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대소문자 구분 없이 처리하려면 일단 하나로 통일시키는 게 편하겠네요.
바로 그거죠. 네. 데이터 분석할 때 일관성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프린트 함수로 결과를 출력할 때도요. 그냥 값만 띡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뭐냐, n 같은 이탈 문자 써서 줄바꿈을 한다거나 요즘 많이 쓰는 fstring 같은 걸로 변수값이랑 텍스트를 섞어서 보기 좋게 형식을 만드는 것도 가독성 측면에서 중요해요. 데이터는 결국 사람이 보고 이해해야 하니까요.
그렇군요. 그럼 이런 기본적인 문자열 처리 기술들이 실제 데이터 분석에서는 좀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아까 word cloud 같은 걸 예로 들어주셨는데요.
네, word cloud가 그 텍스트 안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를 크게 보여주는 시각화 기법이잖아요. 그 word cloud를 만드는 가장 기초적인 작업이 바로 오늘 이야기한 이런 것들이에요. 먼저 긴 텍스트가 있으면 split으로 단어 단위로 다 쪼개고요. 그 다음에 lower 같은 함수로 대소문자를 하나로 통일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은는 이가라던가 영어의 a, the 같이 분석에 큰 의미는 없는 단어들 있잖아요. 이걸 불용어, stop words라고 하는데 이런 불용어들을 제거하는 과정, 즉 불용어 처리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야 정말 의미 있는 핵심 단어들만 남아서 그 빈도수로 정확하게 셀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계산된 빈도수에 따라서 word cloud에서 글자 크기가 결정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split으로 나누고 lower로 통일하고 불용어 제거하고 이 세 가지가 word cloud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전처리 과정이군요.
네, 맞습니다. 이 기초 작업이 탄탄해야 그 위에 뭐 감성 분석이라든지 토픽 모델링 같은 더 복잡한 분석 기법들도 쌓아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텍스트 데이터 분석의 가장 기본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는 문자열 처리 방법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들을 쭉 훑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기술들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이 기본기를 잘 다져두시면 앞으로 어떤 복잡하고 방대한 텍스트 데이터를 만나더라도 자신감 있게 분석의 첫 발을 내디딜 수 있을 거예요. 데이터 속에 숨겨진 어떤 이야기나 패턴을 캐내는 그야말로 첫 단추니까요.
그럼 이 기술들을 발판 삼아서 우리는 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이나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까요?
단순히 글자를 자르고 붙이는 수준을 넘어서요. 어쩌면 그 안에 숨겨진 더 깊은 의미까지 파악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특정 단어가 시대별로 얼마나 자주 쓰였는지 변화를 추적해서 어떤 사회적인 트렌드를 읽어낸다거나 아니면 문장 구조 같은 걸 분석해서 글쓴이의 어떤 스타일이나 숨겨진 의도 같은 것들을 파악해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문자열 처리 기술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가장 먼저 분석해 보고 싶은 텍스트 데이터는 무엇인가요? 그 데이터 속에서 어떤 숨겨진 의미를 찾아보고 싶으신가요?